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 n분화학에서는 화학결합의 전기적 성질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말하는 화학결합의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공유결합, 이온결합, 금속결합인데요. 오늘 n분화학에서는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의 전기적 성질, 즉 공유결합과 이온결합에 전자가 관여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우는 건 물의 전기분해 실험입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 한번 배운 적이 있습니다. 물을 전기분해하게 되면 수소와 산소가 나온다. 화학 반응식으로 써보면 물이 분해돼서 수소와 산소가 나온다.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 화학 반응식의 개수를 맞춰보면 생성물에 산소 원자가 두 개니까 물 앞에 이, 그러면 수소 원자가 네 개가 됐으니 수소 분자 앞에 개수 이, 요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물의 분해 반응식인데요. 순수한 물은 전류가 통하지 않죠. 그래서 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전해질을 녹여주는데요. 이때 녹여주는 전해질이 수산화나트륨 또는 황산나트륨 같은 물질을 녹여줍니다. 그러면 용액 속에 이온이 존재하게 되면서 물에 전기가 흐르게 되고 이로 인해 물을 전기 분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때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에서 나오는 기체의 종류 외워주셔야 되거든요. 플러스극에서 나오는 기체가 산소, 마이너스극에서 수소 기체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공부를 했을 거예요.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에서 만들어지는 기체의 부피비는 일 대 이이고 수소 기체는 불씨를 가져다 댔을 때 퍽 하는 소리가 나며 산소는 꺼져가는 불씨를 가져다 댔을 때 활활 타오르는 성질이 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인데요. 화학원에서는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식까지 표현을 합니다. 그래야 화학결합에 전자가 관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여기에서 물이 전기분해되는 것을 보고 공유결합에 전자가 관여한다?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에서 진행되는 화학 반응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각각의 전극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플러스극에서는 산소기체가 만들어지고 마이너스극에서는 수소기체가 만들어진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플러스극에서는 전자를 잃는 반응이 진행이 되고요. 마이너스극에서는 전자를 얻는 반응이 진행이 된다까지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쉽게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분해되는 주체는 물이에요. 마이너스극하고 플러스극은 전자에 의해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마이너스극은 전자가 많다, 플러스극은 전자가 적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물이 마이너스 극으로 갔어요. 여긴 전자가 많은 극이죠. 그럼 물은 전자를 얻게 될 거고, 물이 플러스 극으로 가면 여기는 전자가 적은 전극이기 때문에 내 전자를 뺏길 것이다. 이렇게까지도 생각을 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각각의 전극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식을 써볼 건데요. 학교 선생님께서 깊게 다루지 않았다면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되진 않을 거예요. 근데 학교 선생님께서 만약에 깊게 다루셨다? 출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 반응식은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겁니다. 방금 말했던 거를 바탕으로 어떻게 화학 반응식이 작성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플러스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생각을 해볼게요. 플러스극에서는 물이 분해돼서 뭐가 만들어져요? 산소 기체가 만들어지죠. 일단 여기까지 써요. 그 다음 전자의 얻고 잃음을 표기해줍니다. 플러스극에서는 전자를 얻었어요? 잃었어요? 잃었죠. 그 말은 반응이 진행되면서 전자를 잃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전자를 생성물 쪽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물이 전자를 잃었다라는 뜻이 되니까요. 여기까지 써준 다음에 남아있는 원자를 이온으로 표기를 해줍니다. 플러스극에서는 전자를 잃었죠. 그럼 양이온이 만들어질까요? 음이온이 만들어질까요? 양이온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수소 원자가 양이온이 된 수소 이온의 형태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요. 이때 원자의 개수를 맞춰주면 됩니다. 오른쪽을 보면 산소가 두 개가 있죠? 그럼 여기 물 앞에 개수 이를 붙여서 일단 산소의 개수를 맞춰주고요. 수소가 몇 개가 됐어요? 네 개가 됐죠? 그럼 여기 앞에다가 사를 써서 수소 원자의 개수를 맞춰줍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 수소 이온이 네 개가 만들어졌다는 건 전자 몇 개를 잃었다는 거예요? 네 개를 잃었다는 거죠. 그래서 전자 앞에도 사라는 개수를 써주셔야 됩니다. 이게 플러스극에서 진행되는 물의 분해 반응식입니다. 각각의 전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쓸 때에는 물 써주고 분해돼서 어떤 기체가 나오는지, 전자를 얻는 반응인지 잃는 반응인지 그 반응을 토대로 양이온 또는 음이온을 써서 개수를 맞춰주면 되는 거죠. 똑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극에서 진행되는 반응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극에서도 마찬가지로 물이 전기분해가 됩니다. 근데 이때 전기분해가 되면서 수소기체가 만들어지고 전자를 얻거든요. 그럼 전자를 얻으면서 수소기체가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화학 반응식의 왼쪽에 전자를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에 대한 결과로 수소기체가 만들어진다까지 작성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전자를 얻었으니까 음이온이 만들어져야겠죠. 산소가 남아있는데요. 이때 만들어지는 이온은 산화이온이 아니라 수산화이온입니다. 이거 조심해 주셔야 돼요. 마이너스에서 반응이 진행될 때 만들어지는 이온은 산화이온이 아니라 무슨 이온이다? 수산화이온이다. 자, 그러면 개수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수소가 있고 여기에도 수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동시에 고려하면서 산소의 개수까지 맞춰주려면 물 앞에 이, 수산화 이온 앞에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수소 네 개, 산소 두 개, 수소 네 개, 산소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음이온이 두 개가 만들어지려면 전자 몇 개 얻어야 될 것이다? 두 개 얻어야 될 것이다. 여기까지 하면 기본적인 화학 반응식의 틀이 완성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개 더 신경 써줘야 되는 건 뭐냐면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에서 얻고 잃는 전자의 개수는 항상 같아야 됩니다. 플러스 극에서 네 개의 전자를 잃었죠. 그럼 마이너스 극에서도 몇 개의 전자를 얻어야 돼요? 네 개의 전자를 얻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작성했던 화학 반응식의 개수를 두 배해서 다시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 에이치 투 오, 사 이 마이너스 이 에이치 투 플러스 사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요. 그럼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작성한 다음에는 뭘 할 거냐면 위쪽에 작성된 플러스극 반응식과 아래쪽에 작성된 마이너스 반응식을 더할 겁니다. 반응물끼리 생성물끼리 더해서 하나의 반응식으로 써볼 거예요. 그러면 반응물 쪽에는 총 물이 여섯 개가 만들어지겠죠? 육 에이치 투 오 그리고 전자 네 개. 반응이 진행되면서 두 개의 수소기체와 한 개의 산소기체, 그리고 전자 네 개, 그리고 여기에서 수소이온 네 개랑 수산화이온 네 개가 만나면 물 네 개가 만들어집니다. 요렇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배웠던 방정식 푸는 것처럼 왼쪽을 좌변, 오른쪽을 우변, 이거를 등호로 생각해서 이항을 해줍니다. 여기는 물을 이쪽으로 넘겨주면은 물이 여섯 개에서 네 개가 빠지니까 두 개가 남겠죠. 이 에이치 투. 그리고 전자 네 개, 네 개 있으니까 지워줄 수 있겠죠? 그럼 전자가 없어진 우리가 알고 있는 반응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최종 반응식을 보면 전자가 관여한다는 걸 알 수 없지만 이렇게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의 반응을 따로따로 보면은 반응이 진행될 때 전자가 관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실험의 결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물의 전기분해를 통해 공유 결합에는 어떤 입자가 관여한다는 걸 알 수 있다? 전자가 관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실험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요, 보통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에서 나오는 기체의 부피비, 기체를 확인하는 방법 등을 물어보니까 그런 부분을 포커스로 맞춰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응을 통해서 공유결합에 전자가 관여한다는 사실을 알았잖아요. 바로 다음 이어지는 n분화학에서는 이온결합에 전자가 관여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